매니저님 봤을 때 알려지지 않은 나만의 숨겨진 그런 추천해주고 싶은 비밀템이 있을까요?
오.
네, 있죠.
네.
근데 이거는 저도 다른 분들한테 팔기 싫더라고요.
오!
오.
범범범범범범 범범범범범범 보
범범범범범범 범범범범범범 범범범범범범범 볼봄.
넓봄 와보!
오늘 여기 와봄. 자, 여러분 드디어 겨울 한파와 이겨내시느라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2024년 새로운 봄이 밝았는데요. 여러분들 봄 온 만큼 다양한 여행, 산행, 꽃구경 많이 가시잖아요.
맞아요.
그 아웃도어에 어울릴 만한 노스페이스 봄 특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또 저희가 오늘은요, 노스페이스 스타필드 수원 따끈따끈한 hot place잖아요.
난리야. 맞아. 무조건.
벌써부터 여기 들어오면서 새거향 낱낱이 한번 스타필드 수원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노스 패밀리가 준비한 봄 특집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go go!
Let's go go go.
밤밤밤밤밤밤 밤밤밤.
범범범범범범. <laughs>
근데 진짜 약간 봄 냄새가 너무 나요.
오, 나 지금 이제 봄 냄새에 취했잖아, 진짜로.
근데 여러분들 저희가 다양한 룩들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봄 신상 봄 특집인 만큼 저희가 대신 많이 입어봐 드릴 테니까 시선 집중해 주시고.
그쵸? 맞아. 많은 분들이 저희가 설명해드리는 옷들 직접 입어주세요 이런 댓글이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노스 남매가 준비한 입어주길 바래.
많았어요.
<laughs> 고마워.
바래.
한 번도 안 맞춰봤는데.
<laughs> 지금이야.
또 저희가 딱 들어오시면은 한 3, 4월 정도 이 간절기 시즌에 입으실 만한 그런 두께감과 딱 착용하시기 좋은 그런 자켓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진짜. 네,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이렇게 딱 보시면 지금 눈에 띄는 자켓이 딱 보이죠? 지금 컬러 보세요. 저희가 또 봄을 맞이해서 저희 자켓에 또 이렇게 약간 컬러감으로 포인트를 또 줬죠.
너무 예뻐.
그쵸? 노멀하고 차분한 컬러감부터 이렇게 봄맞이 신상 느낌의 컬러 배색의 포인트까지.
<laughs> 저번에 이거 많이 문의하셨더라고요.
맞아요.
저희 영상 보시고 이거 너무 예쁘다, 커플템으로 너무 사고 싶다, 이런 진짜 주변 반응 너무 뜨거웠거든요.
그쵸? 그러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입어주길 바래.
입어주길 바래.
슬로프 3L 자켓. 방수, 방풍이 우수한 소재를 사용하여 아웃도어 활동, 여행, 일상 등 다양한 상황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windbreaker입니다. 안감 있는 바람막이 유형으로 봄 간절기에 착용 가능한 자켓입니다. 후드 스트링을 통해 바람이 부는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후드 활용이 가능합니다. 남녀 커플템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헉, 어머, 이것도 뭐야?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자켓이 여성 닐턴 컬러 자켓인데요.
오.
색상이 이것도 너무 예쁜데 이 자켓 있잖아요.
네네.
제가 하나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노스페이스는 정말 스타일링 하시기 딱 편하게 셋업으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요렇게 화이트 컬러는 민트, 소라 색깔 요런 셋업.
어머.
요거는 칼라 칼라 베이지색으로 너무 예쁘죠?
오. 진짜 꿀팁이다. 굉장히 노멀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면서도 너무 스타일리시하잖아요.
너무 스타일리시하고 여기 스트링이 있기 때문에 다리 포인트 주기 되게 좋아요.
어머. 오, 아, 이 약간 지금 약간 이 쉐입이 딱 봄이다.
힙함 그 자체. 이렇게 해서 요거 한번 입어볼게요.
좋아요.
이거는 진짜 바로 입어봐야 돼.
한번 즉석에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석 떡볶이.
3, 2, 1, 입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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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어떠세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컬러감을 다르게 매치하니까 하의가 더 길어 보이면서 키가 좀 늘씬해 보이면서 너무 예쁘다.
맞아요. 이렇게 색깔 예쁘죠? 이런 식으로도. 지금 제가 이거 CG로 지워주세요. 이거 검정색 때문에 안 어울리는 거야. 예쁘단 말이야. 옷은 예뻐.
요거는 또 약간 불티 나겠다.
불티나게 딱 느낌나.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는 저희 또 짬바가 있잖아요. 저희도 이제 여러분들께 딱 소개를 들어보면 오케이?
맞아요. 얘 난리 나겠다.
아, 얘 난리 나겠다.
그런데 거기서 또 하나의 셋업.
이야.
요 안에다가 이렇게 입고 닐튼 자켓 딱 입으면은 되게 스타일리시한데 이렇게 셋업까지 있다니. 아까 보여드렸던 트레이닝, 이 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
오.
이것도 입어보길 바래서 딱 보여드릴게요.
네.
여성 테크 런 트레이닝 자켓, 코튼 폴리스판 소재를 사용한 여성 전용 트레이닝 자켓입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착용 시 매우 편안한 소재입니다. 컬러 배색과 파이핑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밑단과 소매에는 시보리를 사용하였고 지퍼는 two-way 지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오.
보이시죠? 올레마예요. 이 자켓의 특징은요, 분리가 돼요.
오.
살짝만 보여드릴게.
네. 이야. 분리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일단 분리되는, 자, 여기에 머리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laughs> 자, 어떻게 된 거죠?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면 고객님들이 구매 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서 내가 이게 입어주길 바래.
입어주길 바래.
여성 올레마 자켓, 크롭한 기장에 카라가 없는 가디건 형태의 여성용 자켓입니다. 노스페이스 헤리티지 블랙 컬러 블록을 응용한 디자인으로 몸판 상단의 블랙 배색으로 사용한 스타일입니다. 크롭한 기장감으로 루즈 핏 팬츠나 스커트와 스타일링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레스턴 자켓, 한여름까지 착용 가능한 초경량 woven 자켓입니다. 초경량 소재를 사용하여 시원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으며 어떤 착장에도 가볍게 착용하기 좋습니다. 지퍼 티스칼라가 포인트로 배색되어 있으며 앞, 뒤 자수 로고로 브랜딩을 살렸습니다.
닐턴 자켓 이렇게 블랙도 있거든요. 어머!
아,
야, 이거 너무 시크하다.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도도. 진짜 대학생들 봄에 딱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나는?
그쵸? 그러니까 지금 디자인부터 색깔 자체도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이거 시청하시고 나 노스페이스에 무조건 오셔야 돼요. 진짜로. 이 라인들도 저희가 한번 쭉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제품들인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닐턴 자켓 포켓이 많은 유형도 있지만 기본템들 많이들 찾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배색도 깔끔하게 떨어지고 화이트색 이런 것도 다채롭게 있기 때문에 딱 오셔가지고 야외 활동하시기에 어떤 룩이 내가 좋을까 여러분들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쁘다.
그리고 또 여기 있다. 요거. 지금 요즘 요런 자켓들 있잖아요. 굉장히 인기 많은 템인데 또 요것도 실제로 입으면 그렇게 예뻐요. 그래서 저도 한번 입어보길 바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어보길 바래. 좋아요.
닐턴 자켓, 스탠드 넥 형태의 안감이 있는 loose fit 블루종 재킷으로 봄 간절기에 착용하기 좋은 두께감이 특징입니다. 발수 가공 소재를 사용하여 가벼운 우천 시에도 무리 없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입체감 있는 포켓과 핸드 포켓으로 디자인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올레마 코치 자켓, 기본 핏의 나일론 코치 자켓 스타일로 가벼운 스포츠 활동 및 데일리 착용이 가능하며 봄에서 초여름까지도 착용이 가능한 간절기용 제품입니다. 소매 쪽에 절개 배색이 포인트인 디자인이 특징이며 recycle 나일론 원사를 사용한 에코 원단입니다.
여기는 난리도 아니네요. 와우, 맨투맨.
저희 딱 요 봄 시즌 되면서 맨투맨 티셔츠 굉장히 많이 지금 DP가 돼 있는 걸 확인을 해보실 거예요. 확실히 컬러감, 디자인, 레터링, 소재, 노스페이스 봄 시즌 맨투맨을 대표하는 딱 그런 티셔츠다.
너무 예뻐.
요런 거 딱 참고해 주시면 좋잖아요. 이렇게도 커플들이 예쁘잖아.
예쁘잖아.
세탁에도 굉장히 강하고 목 늘어짐이라든지 그런 게 확실히 견고하다라는 걸 1년 뒤에 내가 알게 된 거야.
<gasps> 어머, 뭐 누구세요?
타임! Oh my God. 진짜?
아니, 이런 스타일 되게 처음 봐요.
그쵸?
입어보면 안 돼?
약간 이 경량성 있는 패딩 느낌의 보슬보슬한 소재이기는 한데 난 솔직히 회사원분들께도 이제는 요런 셋업으로 한번 입어보시고 출근을 하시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재질 자체가 되게 시원한데 또 여기 소매 부분에 딱 노스페이스 마크 있어서 되게 고급져요.
오! 고급져요. 아니 이것도 어떤 디자이너분이 또 이 핏을 만드신 거예요, 진짜.
누구야? 이렇게 해서 스타필드 수원점 또 노스페이스 매장 또 둘러봤는데요.
그쵸?
또 안 모셔볼 수 없잖아요.
없죠. 저희가 또 이렇게 따끈따끈한 핫플레이스, 노스페이스 스타필드 수원점에 와본 만큼 매니저분을 한번 모시고 이야기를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
어머.
안녕하세요. 스타필드 수원점 매니저 최대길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가 스타필드 수원점 오늘 이렇게 처음 와보게 됐어요. 혹시 많은 분들이 좀 잘 찾아주시는 제품들이나 잘 나가는 제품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여성분들 자켓류에서는 하이마운틴 자켓이라고 해서 이제 크롭
오!
정말 예쁘다.
기장에서 이제 스타일링하기도 좋고 이제 방수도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많이 권해드리면 많이 구매로 이루어지는 상품이거든요.
우와, 이 포인트 되는 스트링 되게 예쁜데요?
네.
그쵸.
하이 마운틴.
네.
이야.
이제 다른 제품도 있는데 남녀 공용 제품에서 혹시 하나 권해드려도 괜찮을까요?
너무요.
좋아요.
이 상품은 네오베이든 제품이라는 제품인데, 네.
아, 너무 예쁘다.
베이든.
원래는 여성 전용이 상당히 반응이 좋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남녀 공용으로 해가지고 기장감이 좀 길고 스트링을 줄여서 입어주시면 크롭 기장으로도 입을 수 있어서 커플룩 좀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오. 혹시 이 반지는 어디서 구매?
오. 혹시 그러면은 여기 너무 유명하지만 매니저님 봤을 때 알려지지 않은 나만의 숨겨진 그런 추천해주고
네.
오.
싶은 비밀템이 있을까요?
네, 있죠.
네.
근데 이거는 저도 다른 분들한테 팔기 싫더라고요. 너무
오!
이런 거 진짜 좋아!
이거 진짜 매니저님만의 픽.
그거 카메라 꺼.
그쵸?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매년 나왔지만 이번에 색감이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오!
그래서 입어보시면 피부톤도 많이 살고 여성분들도 남녀 공용으로 같이 입을 수 있어서 이 상품 같은 경우도 입어보시면 다들 좋아하시고 많이 추천드리고 있어요.
진짜 예쁘다. 와. 우리 마무리 이제 할 건데, 우리 매니저님이 생각하는 스타필드 수원점만의 장점.
다른 스타필드는 아무래도 너무 넓고 이제 층이 낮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시티형이다 보니까 층고가 좀 많이 높아요.
그쵸, 그쵸.
위에 층에도 오시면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으니까 위에까지 한번 많이 올라오셔가지고 같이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네, 여러분들도 스타필드 수원점에 오셔서 우리 대길 매니저님께 한번 추천 받으시고 약간 구매까지 이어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